와, 내 어이가 없는 말이다. 예? 길고 깊은 겨울 온다. 이게 지금 야당 당대표가 할 소리야? 뭘 깊은 겨울이 와? 아니, 윤석열 정권이 그 어떤 정권보다 허약해요. 몇십 명 검사밖에 없고 무당밖에 없어, 얘네들. 그리고 온갖 조작범죄는 다 드러나 있고, 국민 지지해봐야 치매 변절 노인들, 원래는 탄핵무효 외치면서 윤석열 타도하자 그랬던 노인들 변절 세력밖에 없고, 이런 허약한 정권을 <clears throat> 169석 가진 야당 당대표가 그거를 제어 못해가지고 길고 깊은 겨울이 온다? 이재명 대표 본인이 용기가 없고 자신 없으니까 깊은 겨울이지. 그리고 이게 할 말이냐고, 이거 지금. 윤석열 얼굴만 봐도 지금 돌아버릴 사람들이 국민의 과반 이상인데, 길고 긴 겨울? 본인이 가서 단식을 해서라도 뭘 어떻게 팔 하나로 잘라야 될 거 아니야, 팔 하나라도. 어디 김대중, 김영삼이 야당 투쟁할 때 이따위로 얘기해. 어? 김영삼 얘기 있잖아요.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. 이런 식으로 투쟁력을 붐업시키는 발언을 해야지. 이거 완전 찬물이 아니라 그냥 찬 얼음을 갖다 뿌리고 있잖아, 이거. 난 애초에 나는 이재명의 투쟁력 있다는 건 믿지도 않았는데 없어도 너무 없네.